한국 드라마? 신경도 안 씁니다. 최근 일본의 국민작가라는 한 드라마 작가가 신작 발표를 하면서 뜬금없이 한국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그녀는 한국에 대항하려 야심차게 준비한 드라마를 소개하면서 한국처럼 세계에서의 성공에 관심 없는 것은 물론 작품성도 더 뛰어나다고 자화자찬했죠. 그러나 그들의 자신감과는 다르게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 충격적인 장면이 유출되자 전 세계 네티즌들로부터 너네는 한국 없이는 못 사냐 크크라며 대망신을 당했다는데요. 요즘 일본 연예계 종사자들이 입만 열면 소환하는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한국. 일본에서 티비를 틀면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통 한국 얘기뿐입니다. 비티에스, 오징어 게임, 기생충 등 한국은 콘텐츠의 힘 하나만으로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며 수많은 인재들이 빌보드, 오스카, 에미상을 휩쓸고 있기 때문이죠. 대중문화뿐만이 아닙니다. 피겨에는 김연아, 피아노에는 조성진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비성여제 김민선, 피아노 신동 임윤찬까지 이것이 잠깐 스쳐 지나가는 현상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듯 다시 없을 것만 같던 인재들이 또 끊임없이 세대교체되어 세계 언론과 업계 종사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명실상부 일본이 최고 앞선다는 만화시장도 한국 웹툰에 거의 잡아먹혔다는데요. 모든 장르에서 아시아의 문화 선도국은 한국이라는 확인 사살을 당하니 타격이 너무나도 컸던 탓일까요? 한국 삼십 대 배우들은 그 나이에도 멜로 연기를 한다. 한국 엔터 산업의 성공 비결은 국책이다. K-팝의 원조는 제이팝이다. 이와 같은 헛소리를 지겹도록 하고 있는 일본. 제대로 열등감 폭발해서 부들부들하는 이 모든 발언들이 그냥 일반인도 아니고 일본 탑 연예인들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라는 게 참 놀라운데요. 얼마 전에는 일본의 김은숙 작가라고 불리는 인기 드라마 작가의 망언이 뜨거운 화제가 됐습니다. 일본에서 최고 시청률을 거룩한 드라마 silent의 각본가 우부카타 미쿠가 작가가 방송에 나와 한국 드라마 따위 관심 없다라면서 덧붙인 말들이 파문을 불러일으켰던 것이죠. 일본의 한 토크쇼에 출연한 우부가타 미쿠가 작가는 자신이 한국 드라마나 서양 영화에 그렇게 빠져들지 않는 이유는 일본어를 좋아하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일본어가 아니면 안 되는 말들이 있어요. 같은 말이지만 다른 의미로 사용하는 장면이라든가 사람마다 다른 의미로 받아들여지는 말이라든가 저는 일본어가 아니면 의미 없는 것들을 쓰고 있어요. 만약 제 작품을 해외에서 번역한다면 이 의미는 외국인들에게는 전달되지 않겠구나 하고 슬퍼져요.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한국 드라마를 후려치면서 시작하는 것부터 어이없지만 같은 말이라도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는 단어가 오직 일본에만 있다고 착각하는 것조차 역시나 일본인답다 싶은데요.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오징어 게임이나 기생충은 한국어가 아니라 영어로 만든 작품인 줄 알겠습니다. 일본어가 아니면 의미 없는 작품이라는 것은 오히려 작가의 역량 부족이 아닐까요? 작가라는 사람이 이런 생각을 한다는 게 신기하지만 어쨌든 그녀는 뒤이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일본 드라마로서 일본어의 장점이나 재미 같은 걸 쓰고 싶기 때문에 한국 드라마가 해외에서 반응이 좋다 한들 아 대단하구나 축하해 정도는 생각하지 까놓고 말해서 해외에는 전혀 흥미도 없고 의식하지도 않습니다. 글쎄요, 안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한국에 대해 물어본 것도 아닌데 주절주절 쿨한 척 난 의식하지 않는다 말하지만 단어 하나하나에 스며든 열등감만 절실하게 느껴지는데요. 부러우면 그냥 부럽다고 말하지 너무 필사적으로 아닌 척을 해서 안쓰러울 따름입니다. 이러한 우부카타 미쿠가 작가의 발언은 일본인들 사이에서도 큰 논란이 되었는데요. silent 작가의 제일 웃긴 점, 일본어가 좋다면서 드라마 제목은 영어. 일본 특유의 정서를 이해시키려는 생각부터 낡았어. 이대로 쇄국 상태로 살겠다고? 자국민밖에 이해할 수 없다고 말하는 시점에서 일본이라는 나라가 글로벌에서 뒤처져 있음을 여실히 보여준다. 그래서 후진국이라는 소리를 듣는 거야. 라며 일본인으로서 자랑스럽기보다는 부끄럽다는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최근 해당 드라마 silent의 촬영 현장 사진이 뒤늦게 공개되어 도저히 수습이 불가한 지경으로 조롱까지 당하고 있다는데요. silent 포스터 촬영 중 앞에 놓인 참고 사진을 따라하는 장면이 찍혔는데 그 사진이 바로 한국 배우 신세경과 임시완이 출연했던 드라마의 커플 화보였던 것입니다. 포즈의 색감, 구도, 그 모든 것을 대놓고 갖다 써서 사진만 봐도 표절했다는 사실을 모를 수가 없는데 아예 보고 베끼는 촬영 현장 모습까지 들켜버린 상황. 말로는 안 부럽다, 안 따라한다 그러면서 하는 행동들을 보면 죄다 따라하는 중이네요. 게다가 silent를 다 본 일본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어쩐지 한국 드라마, 그해 우리는과 비슷한 느낌이라는 의견들을 내고 있는데요. 작가가 입으로만 저래놓고 한국 드라마 감성을 그야말로 들이부은 수준이라는 거죠. 한국인들도 아니고 자국민들이 먼저 이런 의혹을 제기할 정도라니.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럴만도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해당 드라마의 존재 자체조차 모르니까요. 한국은 신경도 안 쓰는데 그 누구보다 한국에 관심이 많은 일본. 이러한 논란이 채 식기도 전에 또 다른 일본의 톱배우 또한 얼마 전 예능 방송에 나와 자신의 신작을 소개하던 중 뜬금없이 한국 드라마와 비교하는 장면이 전파를 탔습니다. 우리 드라마는 투명감 있는 영상이 장점이다. 한국 드라마와는 다르다. 한국에서는 잘 안 쓰는 색감을 쓴 드라마다. 이쯤 되면 짝사랑 수준 아닌가요? 일본 작가도 그렇고 배우도 그렇고 한국을 엄청 의식하느라 마음고생이 심한 모양이네요. 한국 없이는 자국의 문화를 설명할 수 없게 된 일본의 발악이 이제는 그냥 웃을 뿐입니다. 모든 대화에 대한민국을 집어넣어야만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나라 일본은 그동안 아시아 강국으로서의 위치를 누리면서
서양에 편입하고 싶어 기웃거렸지만 그것이 현실적으로 어려우니 아시아 넘버원이라는 타이틀로만 정신승리하고 있었는데요. 그토록 일본이 무시하고 있는 한국이 대중문화에서 일본을 앞서게 되는 것은 물론 일본에서도 도전으로만 만족해야 했던 세계 시장에서 성공 사례가 계속 나오니까 더욱 인정하기 힘든 것입니다.
자신보다 아래라고 생각했던 상대가 알고 보니 자신보다 훨씬 잘 나간다는 사실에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만 하는 상황에 직면하면 누구나 다 열등감에 빠져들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것을 연료나 동기로 삼아 자신도 더 나아지려고 노력하느냐, 밖으로 드러내며 열폭하는 데서 그치냐가 바로 그 사람의 미래가 갈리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본은 자신들의 부족함을 되돌아볼 생각은커녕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을 가진 한국을 깎아내리기만 하고 있는데요. 저러니까 발전이 없는 것 아닐까요? 고여서 썩고 있는 줄도 모르는 일본, 그렇게 영원히 우물 안 개구리로 살든 말든 우리는 관심 없으니 제발 한국에 집착 그만하고 놔줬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얼큰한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